네, 안녕하세요. 카단말기 포스티비 대표 홍길완입니다. 이번 시간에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카드 단말기가 있습니다. KIS 이이공공 모델입니다. 그리고 바로 옆에는 멀티패드죠. 어, 모든 카드 결제가 가능합니다. 이쪽에 보시면 엔에프씨 기능이 있기 때문에 이게 애플페이 결제가 가능합니다. 어, 그리고 이쪽에 스캐너가 장착되어 있죠. 그렇기 때문에 바코드 결제를 할 수도 있고요. 또는 큐알코드 결제를 할 수가 있습니다. 바코드, 큐알코드 결제 방식들이 여러 가지가 있죠. 어, 카카오페이가 있겠고, 제로페이, 네이버페이, 그리고 다양한 웹카드까지 결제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멀티패드가 있으면 좋은 점은요, 고객이 직접 본인의 카드를 투입할 수가 있습니다. 바로 이 부분에다가 이렇게 카드를 투입하게 되면 결제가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그런 점도 정말 편리하게 사용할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고객이 직접 본인의 스마트폰을 이 부분에 갖다 대어서 삼성페이 결제까지 가능하기 때문에 가맹점주 입장에서는 고객의 휴대폰을 만질 필요가 없겠죠. 자, 그 다음에 이쪽도 한번 살펴볼게요. 지금 현재는 어, 화면을 한번 보여드리면 여기에 와이파이 표시가 되어 있죠. 어, 현재 사무실에 있는 와이파이 공유기와 연결해 놓은 상태입니다. 이쪽에 보시면 무선 랜카드를 제가 연결을 했고요. 무선 랜카드를 연결을 하게 되면 어, 와이파이 공유기와 연결해 사용할 수도 있지만 스마트폰 핫스팟과 연결해서 사용할 수도 있, 있습니다. 그래서 밖에서 어, 나가서 특히 팝업 스토어를 운영하시는 분들 또는 플리마켓을 운영하시는 분들이 사용하기에는 정말 편리하다고 보실 수가 있겠죠. 또는 이제 그 사무실이 있는데 사무실에 인터넷을 설치할 계획이 없으신 분들, 즉 인터넷이 설치가 되어 있지 않는 사무실에서도 스마트폰 핫스팟과 연결해서 사용할 수가 있기 때문에 별도의 인터넷 설치를 하지 않아도 됩니다. 자, 그러면 이 단말기가 가지고 있는 기능 하나하나 어, 제가 설명을 어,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이 KIS 이공공 본체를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디자인도 굉장히 중요하니까요. 디자인을 잘 보시고 어, 구매에 도움이 되었으면, 구매 판단 조건에 어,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화이트 컬러고요. 그리고 이쪽에는 제가 무선 랜카드를 연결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 여기에 바로 어, 용지가 장착이 됩니다. 이 안에. 그래서 여기를 눌러보면 밑으로 누르면 열리죠. 이렇게 용지가 장착이 됩니다. 용지 교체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용지를 이렇게 집어넣으면 돼요. 이 상태에서 집어넣으면 되고요. 그리고 용지를 밖으로 반듯하게 빼주십시오. 그리고 닫아주시면 됩니다. 닫을 때는 여기 가운데를 닫아주시면 되겠고요. 절단할 때는 이렇게 밑으로 해서 비스듬히 잡아당겨 주시면 절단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쪽에는 카드를 투입할 수도 있습니다. 카드는 여기에 투입할 수도 있어요. 그쵸? 예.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화면을 한번 살펴볼게요. 화면 같은 경우는 어떻게 구성이 되는지 업체명이 나오죠. 그리고 현재 시간 일월 십일 금요일입니다. 오후 한 시 오십삼 분이고요. 에이에스는 제, 저희 사무실 전화번호입니다. 카드 단말기를 사용하시면서 어, 불편한 점들이 있을 겁니다. 카드 취소를 어떻게 하는지, 아니면 뭐, 어, 뭐 어떤 그 기타 궁금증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이쪽으로 전화를 주시면 제가 전화를 받아서 해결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와이파이로 연결이 되었다, 그런 뜻입니다. 자, 그리고 이쪽에 버튼을 좀 보면, 버튼에도 볼게요. 어, 승인 버튼을 통해서 키인 결제도 가능합니다. 키인 결제는 무슨 얘기냐면 고객의 카드 번호와 유효기간을 받아서 결제하는 게 키인 결제입니다. 그래서 키인 결제도 가능하다는 거. 현금 영수증 발행할 수가 있겠고요. 취소도 할 수가 있습니다. 취소는 당연히 결제한 신용카드를 취소할 때 쓸 수가 있겠죠. 그리고 여기 간편 결제라고 되어 있는데 오 번 버튼 보면 어, 큐알코드나 바코드를 결제할 때는 이 간편 결제를 반드시 눌러주고, 어, 결제를 시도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한 기능들 하나하나를 좀 살펴볼게요. 그리고 이쪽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디자인을. 자, 이쪽에는 이제 키스 정보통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쪽은 버튼을 누르는 곳이고 이 부분은 화면입니다. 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굉장히 특이한 모양을 가지고 있는 단말기죠. 자, 이쪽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잘 보시고 판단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러면 결제를 한번 하나씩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카드 결제는 이제 두 가지 방법으로 결제를 할 수가 있습니다. 카드 결제는 여기에 카드를 투입해서 할 수도 있고 여기 멀티패드에 카드를 넣어서 할 수도 있습니다. 그 방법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카드 결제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카드는 일단 여기에 투입을 해볼게요. 투입할 때는 아이에스치비 밑으로 가게 해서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거래를, 거래 금액을 입력하세요 라는 멘트를 하는데요. 이때 거래 금액을 어, 사천오백 원 해볼게요. 그, 금액을 누른 다음에는 입력 버튼, 결제가 진행이 될 겁니다. 결제가 됐죠? 속도 한번 느껴보십시오. 지금 현재는 어, 이렇게 무선 랜카드를 연결해서 와이파이 공유기와 연결을, 연결을 해 놓은 상태라는 거, 어, 이해를 해 주시고요. 자, 카드를 뽑아 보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있죠. 여기에다가 한번 카드를 넣어서 멀티패드라고 합니다. 카드를 넣어 볼게요. 그럼 여기 화면을 잘 보십시오. 그러면 금액을 눌러주세요 라는 멘트를 하는데 금액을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금액을 이렇게 하는 게 좋습니다. 금액은 뭐 사만, 오만 사천 원 해볼까요? 오만 원 이상 결제 시에는 고객님에게 할부를 몇 개월로 해드릴까 여쭤봐야 됩니다. 자, 금액을 누른 다음에 입력 버튼 눌러주시고요. 그러면 할부 결제로 멘트가 나오죠. 이때 일시불 거래를 원하면 할부를 영 개월로 놓은 상태에서 입력 버튼 누르게 되면 일시불 거래가 되는 거고요. 이 개월은 이자를 누르면 됩니다. 그리고 입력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죠. 그러면 서명하라고 할 거예요. 자, 서명을 해주세요 라고 되어 있고 이쪽에도 서명을 해주세요 라고 되어 있습니다. 고객님에게 서명을 부탁드립니다 라고 안내를 해주면 됩니다. 그러면 결제가 되겠죠.
자, 결제가 됐죠? 자, 그러면 취소 한번 해볼게요. 취소는, 어, 취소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취소는 여기 취소 버튼 있죠. 눌러주신 다음에 방금 전에 결제한 영수증을 취소할 때는 직전 취소입니다. 방금 전에 결제한 영수증을 취소할 때는 직전이에요. 일 번. 그러면, 어, 일월 십일 날 결제를 했던 거고 오만 사천 원이 가장 마지막에 결제했던 거죠. 승인번호 나와 있고요. 자, 진행을 원하면 일 번입니다. 일 번. 그러면 다시 한번 서명을 해줘야 되겠죠. 고객님 서명 부탁드리겠습니다. 서명을 하게 되면 취소가 진행이 됩니다. 자, 마이너스 오만 사천 원 이렇게 마이너스가 되는 걸 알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음, 요거 한번 취소를 해볼게요. 처음에 결제했던 게 사천오백 원짜리가 가장 먼저 결제했던 겁니다. 자, 그러면 취소 버튼 눌러주시고, 음, 이건 마지막에 결제한 게 아니고 그 이전에 결제한 영수증이죠. 그, 예, 어, 그 이전에 결제한 신용카드를 취소할 때는 이 번 신용 취소해서 하시면 됩니다. 이 번. 자, 그러면 카드를 넣어주세요 라는 멘트를 합니다. 다시 카드를 넣으면 되겠죠. 카드를 여기 한번 넣어볼까요? 자, 물론 이때 고객이, 어, 매장을, 매장에 재방문이 어려운 경우도 있겠죠. 그런 경우에는 카드를 투입할 수가 없을 겁니다. 그런 경우에는 카드를 투입할 수 없으니까 카드 번호하고 유효기간을 눌러서 취소할 수가 있어요. 자, 지금은 카드가 있으니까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어, 카드를 집어넣게 되면 그 카드의 거래 내역을 불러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일월 십일 날 결제했던 거고, 그리고 현대카드고 카드 번호, 거래금액, 승인번호가 나와 있습니다. 자, 확인되었으면 일 번 진행이죠. 그래서 취소가 진행됩니다. 자, 취소가 됐죠? 음, 자, 카드를 빼보겠습니다. 이제는 삼성페이 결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성페이 결제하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자, 두 가지 방법으로 결제를 할 수가 있어요. 어, 이쪽에 보면 여기 페이라고 되어 있죠. 이 부분에다가 스마트폰 뒷면을 갖다 대서 삼성페이 결제하는 방법 첫 번째. 두 번째는 여기 있죠. 카드를 투입하는 이 부분에다가 스마트폰 뒷면을 갖다 대서 삼성페이 결제하는 방법 두 번째가 있습니다. 둘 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됐죠. 한번 대보겠습니다. 스마트폰 뒷면을 이 부분에다가 갖다 댑니다. 그러면 금액 누르라고 떴죠. 금액을 입력을 해보겠습니다. 칠천 원. 자, 그러면 결제가 됐다라고 떴습니다. 취소해 보겠습니다. 취소는 취소 버튼 눌러주시고, 방금 전에 결제한 영수증을 취소할 때는 직전 취소입니다. 일 번이고요. 일 번 눌러주시고, 그러면 승인번호, 어, 그리고 금액, 날짜 확인되었으면 일 번 진행.
자, 굉장히 빠르죠? 자, 그 다음에 이쪽에 한번 대볼게요. 자, 먼저 어, 스마트폰 뒷면을 이 부분에다 갖다 대기 전에 먼저 할 일이 있습니다. 잘 보십시오. 이 멀티패드를, 이 아이를 멀티패드라고 하죠. 멀티패드를 활성화시켜야 되는데요. 자, 일 번 어, 승인 버튼 눌러주시면 됩니다. 승인 버튼 눌러주시고, 그 다음 일 번 신용을 눌러주시고, 그리고 결제받을 금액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입력 버튼. 자, 그러면 이때 멀티패드 사용 가능이라고 떴고요. 카드를 읽히거나 넣어주세요 라는 멘트를 합니다. 이때 스마트폰 뒷면을 이 부분에다 갖다 댑니다. 자, 여기 이런 멘트가 뜨네요. 그래도 결제 금액이 지금 표시가 되죠. 자, 이 상태에서 스마트폰 뒷면을 갖다 댑니다. 자, 준비가 됐죠? 그럼, 아이고, 오버됐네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승인 버튼 눌러주시고, 일 번 버튼 승인 버튼 눌러주시고, 일 번 신용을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결제받을 금액을 눌러보겠습니다. 그리고 입력 버튼. 자, 이때 멀티패드 사용 가능이라는 멘트가 떴을 때 여기에 됩니다. 이렇게 되면 삼성페이 결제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멀티패드에다가 이렇게 고객이 스마트폰 뒷면을 갖다 대어서 삼성페이 결제할 때는 편리한 점이 있죠. 고객의 스마트폰을 만질 필요가 없는 겁니다. 자, 취소 한번 해볼게요. 취소, 취소 버튼. 자, 방금 전에 결제한 영수증 취소할 때는 직전입니다. 일 번 직전 취소죠. 자, 보시면 사천오백칠십팔 원 맞죠? 일 번 진행을 눌러서 일 번 버튼 눌러서 취소 진행을 하겠습니다. 취소가 되었죠? 마이너스 사천오백칠십팔 원. 삼성페이 결제하는 방법도 제가 취소를 해드렸고요. 자, 그 다음에 어, 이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 큐알 결제. 큐알 결제를 한 거, 어, 큐알 결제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큐알 결제는 여기 보시면 스캐너가 장착되어 있죠. 이 스캐너를 통해서 어, 고객이 내민 큐알코드를 여기에 갖다 대면 결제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큐알 결제의 가장 대표적인 결제 방식은 어, 카카오페이가 있는 거 알고 계시죠? 카카오페이를 한번 어, 시도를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됐죠? 비밀번호를 눌러주시고 이 상태에서 큐알코드죠. 큐알코드를 여기에 이렇게 갖다 대면 돼요. 그런데 큐알코드 결제할 때는 반드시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오 번 버튼에 간편결제라고 쓰여 있습니다. 오 번을 보면 간편결제라고 쓰여 있죠. 이 부분을 눌러주시면 돼요. 그리고 영 번 통합 간편결제 승인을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자, 이때 바코드를 읽히거나 바코드 번호를 입력해 주세요 하는 멘트를 하죠. 이때 이 큐알코드를 여기에 갖다 대면 돼요. 지금 여기에 불이 하얗게 들어왔죠. 한번 대볼게요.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거래 금액을 눌러주세요 라는 멘트를 합니다. 아마 카카오페이 결제는 되지 않을 거예요. 이 업체는. 어, 되네요. 아, 죄송합니다. <laughs> 아, 되네요. 가맹점 번호가 없는 줄 알았더니 있네요. 산업물 낚시터에서 칠천 원이 결제가 됐다라고 떴습니다. 이게 바로 카카오페이 결제하는 방법, 즉 큐알코드를 통해서 결제하는 방법입니다. 자, 취소 한번 해볼게요. 취소할 때는 큐알코드로 결제한, 어, 결제건을 취소할 때는 다시 여기 간편결제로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잠깐만요. 그 전에 앞서서 제가 준비를 한번, 취소 준비를 한번 해볼게요. 음. 자, 다시 오 분 간편결제를 눌러주시고 간편결제 취소가 있습니다. 여기 통합 간편결제 취소. 이 통합 간편결제 취소의 개념은 큐알코드로 결제한 내역을 취소할 때 쓰는 겁니다. 일 번. 자, 지금 결제한 게 카카오페이죠. 웹카드도 있고요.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자, 카카오페이 결제 한번 해볼게요. 카카오페이로 결제했으니까 일 번이겠죠? 자, 다시 큐알코드를 댑니다. 요 취소 바코드를 여기에 대볼게요. 여기 하얀색 불이 들어왔죠? 이렇게 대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한 거 이렇게 제가 보여드린 거예요. 자, 원거래 승인번호를 눌러주세요. 라는 멘트를 합니다. 자, 승인번호는 영수증에 나와 있죠. 여기 카카오페이 승인이라고 되어 있고 승인번호가 어디 있나요? 이게 승인번호입니다. 일칠삼육오 칠구공 일칠삼육오 칠구공이네요. 이렇게 하면 돼요. 그 다음에 입력 버튼. 자, 원거래 매출일자의 개념은 무슨 얘기냐면 그 카카오페이, 어, 그 카카오페이 결제를 언제 했나요? 그 얘기입니다. 만약에 어제 했다고 한다면 요 날짜를 여기 정정 버튼을 눌러서 지워주면 되겠죠. 어제 날짜가 공구니까요. 이렇게 하면 되겠어요. 승인 번호, 아, 승인 날짜는 오늘이니까 일월 십일이겠죠. 자, 거래 금액은 칠천 원입니다. 그 다음에 입력 버튼 누르면 취소가 되겠죠. 취소됐죠? 카카오페이가 취소가 됐습니다. 카카오머니 취소 마이너스 칠천 원. 이게 바로 큐알코드 결제하는 방법입니다. 지금 보셨던 것처럼 이 키스 이사이공과 멀티패드가 이렇게 조합이 되면 결제가 안 되는 게 없습니다. 큐알 결제, 즉 카카오페이 결제 되죠. 큐알코드로 결제하는 게 카카오페이뿐만 있는, 어, 카카오페이만 있는 게 아니고요. 네이버페이도 있고 제로페이 그리고 웹카드도 카카오페이와 같이 큐알코드를 통해서 결제와 취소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멀티패드가 있으니까 좋은 점이 바로 뭐예요? 고객이 직접 여기에 카드를 투입할 수도 있고 고객이 직접 본인의 스마트폰을 여기에 대어서 삼성페이 결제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점주께서는 고객의 카드와 스마트폰을 만질 필요가 없죠. 이 카드 단말기 조합은 어, 카드 결제의 즐거움을 마음껏 여러분에게 제공할 수 있을 거라고 어, 확신이 듭니다. 자, 그 다음에 애플페이 결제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애플페이 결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쪽에 애플페이 결제할 때는 먼저 할 일이 있습니다. 여기 시, 어, 승인 버튼이 있습니다. 승인 버튼 눌러주시고 일 번에 신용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결제받을 금액을 눌러주신 다음에 입력. 그러면 이때 아이폰을 멀티패드에다가 갖다 대면 됩니다. 대볼게요. 자, 여기에 이렇게 갖다 대면 결제가 진행이 되죠. 어렵지 않죠? 자, 이게 바로 애플페이 결제하는 방법입니다. 취소하는 방법을 설명을 드릴게요. 취소는 취소 버튼 눌러주시고 방금 전에 결제한 영수증을 취소할 때는, 아이고, 너무 가까이 보내, 너무 확대를 했네요. 어, 방금 전에 결제한 영수증을 취소할 때는 직전 취소입니다. 일 번이고요. 칠천팔백 원 맞죠? 그리고 일월 십일 날 결제를 했고요. 진행은 일 번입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취소가 됐죠. 마이너스 칠천팔백 원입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애플페이 결제도 제가 보여드릴 거예요. 마그네틱 결제하는 방법을 설명을 드릴게요. 마그네틱 결제는 굉장히 자주 사용하는 기능 중에 하나입니다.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을 것 같네요. 자, 마그네틱은 어떤 결제를 마그네틱으로 결제를 하는지 보여드릴게요. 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마그네틱을 보시면 카드를 보면요, 어, 이렇게 되어 있죠. 자, 이거는 아이스칩이라고 하고요. 그리고 뒤집어 보면 이렇게 마그네틱이 있습니다. 어, 이 아이스칩이 자주 사용하다 보니까 망가지는 카드, 망가진 카드들이 많아요. 자, 그런 경우에는 카드를 뒤집어 보면 마, 에, 마그네틱이 있죠. 마그네틱으로 결제를 하는 게 바로 마그네틱 결제 방법입니다. 카드를 한번 집어넣어 볼게요. 카드를 집어넣어 보면, 자, 보십시오. 자, 이렇게 나옵니다. 폴백 발생이라는 멘트가 뜨죠. 다시 한번 집어넣어 볼까요? 빼볼게요. 그리고 종료를 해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집어넣어 볼게요. 잘 보십시오. 아이스칩을 밑으로 가게 해서 넣어주시면 됩니다. 여기에. 자, 폴백 발생. 카드를 다시 삽입하거나 읽혀주세요 라는 멘트를 합니다. 그럼 카드 빼십시오. 카드를 뺀 다음에 요 마그네틱 있죠? 마그네틱을 어, 세 시 방향으로 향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끼우는 거예요. 그리고 위에서 아래로 긁어주면 됩니다. 다시 한번 긁어볼게요. 음? 왜 안 되죠? 아, 거래금액 입력하라고 됐네요. <laughs> 죄송합니다. 거래금액 입력하면 결제가 됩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카드를 집어넣습니다. 그 다음에 결제 금액을 눌러볼게요. 폴백 발생이 나와서 되어 있죠? 카드 빼십시오. 카드를 빼신 다음에 자, 거래금액 눌러주시고, 아, 거래금액 이때 누르네요. 거래금액 누른 다음에 입력 버튼. 자, 이때 카드를 다시 한번 읽혀주셔야 되겠죠. 마그네틱을 세 시 방향으로 향한 상태에서 여기에 끼웁니다. 그리고 긁어주면 돼요. 자, 보십시오. 결제됐죠. 이게 바로 마그네틱 결제하는 방법입니다. 취소해 볼게요. 취소는 취소 버튼. 방금 전에 결제한 영수증을 취소할 때는 직전 취소죠. 일 번입니다. 보시면 이천오백팔십 원 맞죠? 이천오백팔십 원이고 결제 날짜는 일월 십일입니다. 자, 일 번 진행이고요. 그러면 취소가 되겠죠. 마이너스 이천오백팔십 원, 마이너스가 붙었습니다. 자, 이렇게 됐죠. 그 다음에 어, 이쪽 있죠. 멀티패드에도 마그네틱 결제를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도 한번 집어넣어 볼게요. 잘 보십시오. 집어넣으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는지. 자, 집어넣으면, 자, 아무런, 아, 이걸로 한번 해볼게요. 이 카드로 한번 해볼게요. 삼성 카드로 한번 해볼게요. 이것도 이제 마그네틱이, 어, 아이씨비 고장난 카드입니다. 그러면 거래 금액을 눌러주세요 라고 나와 있죠. 거래 금액 눌러볼게요.
오천팔백 원. 거래 금액 누른 다음에 입력. 그러면 이렇게 뜨죠. 폴백 거래를 요청합니다. 그리고 자, 여기 보시면 멀티패드 카드를 읽혀주세요 멘트를 합니다. 그러면 카드를 빼십시오. 카드를 뺀 상태에서 여기에, 여기에 넣어주시면 돼요. 이쪽에. 자, 보시면 이때는 마그네틱을 여섯 시 방향으로 향한 상태에서, 향하게 한 상태에서 여기 끼웁니다. 그리고 긁어주면 돼요. 이렇게. 이제 다시 한번 해볼게요. 다 집어넣습니다. 잘 보십시오. 화면을. 화면과 이걸 잘 보십시오. 자, 이렇게 가까이에서 보여드릴게요. 자, 그러면 넣었더니 자, 거래 금액을 입력하라고 하네요. 이번에는. 네, 입력해 볼게요. 입력. 자, 이런 멘트가 나오죠. 멀티패드에서 카드를 읽혀주세요. 카드 빼십시오. 그리고 마그네틱을 여섯 시 방향으로 향한 상태에서 여기에 끼웁니다. 그리고 긁어줍니다. 그럼 결제가 되죠. 이런 거예요. 네. 취소해 볼게요. 취소는 취소 버튼. 방금 전에 결제한 영수증을 취소할 때는 직전입니다. 일 번이고요. 그리고 이천오백 원, 이천오백팔십 원 맞죠? 자, 일 번 진행입니다. 이게 마그네틱 결제하는 방법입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카드를 집어넣었어요. 집어넣었더니 자, 카드 금액을 입력하라고 합니다. 금액은 이렇게 팔천구백 원 입력. 또 이런 멘트가 넣죠. 화면 잘 보십시오. 어떤 뜻인지. 그리고 카드를 읽혀달라고 할 거예요. 그러면 여기 카드를 읽혀달라고 하죠. 그러면 카드를 빼시고 마그네틱을 여섯 시 방향으로 향한 상태에서 끼웁니다. 그리고 긁어줍니다. 그럼 결제가 되죠. 마그네틱은 여섯 시 방향입니다. 이렇게. 이게 여섯 시 방향이죠. 여기 표시가 되어 있어요. 여기 이렇게 표시되어 있죠. 이게 맞죠? 그죠? 요 표시되어 있잖아요. 이대로 하는 거예요. 자, 취소는 취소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취소는 취소 버튼, 그리고 방금 전에 결제한 영수증 취소할 때는 직전입니다. 일 번이고요. 직전 취소. 자, 팔천구백 원 맞습니다. 맞으면 일 번 진행. 취소가 되겠죠. 자, 팔천구백 원 마이너스. 지금까지 이 키스 이백십 모델과 멀티패드를 통해서 모든 카드 결제에 대해서 제가 자세히 설명을 드렸습니다. 뭐 애플페이 결제도 해봤고요. 큐알코드 결제, 그리고 카카오페이 뭐 이런 결제를 또 제가 보여드렸고, 삼성페이 결제도 보여드렸고, 카드를 투입해서 결제하는 방법도 보여드렸습니다. 이 단말기는 가격 대비 굉장히 어, 성능들이 모든 대한민국에 있는 모든 카드 결제가 가능하기 때문에 많은 분들에게 추천해드리고 있는 단말기고요. 어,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유튜브 동영상 더보기란에, 지금 보고 계시는 유튜브 동영상 더보기란에 네이버 플러스 스토어 검색 링크를, 아, 결제 링크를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희가 최저가로 판매하고 있으니까요. 애플페이까지 되는 카드 단말기를 십사만 원이 안 되는 가격으로 구매하는 것은, 어, 저희 카드 단말기 포스티비가 아마 유일할 겁니다. 다른 타 업체와 비교해서도 좋습니다.
많은 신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